야구선수 중 다른 포지션엔 왼손잡이가 많은데 포수와 내야수는? 내야수는 수비할 때 몸을 한 바퀴 돌려서 일루로 던져야 하기 때문에 그렇다 쳐도 포수는 왜 없을까요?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투수가 불안한가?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야수는 이야기하신 대로입니다. 땅볼로 오는 공은 정말 영, 일 초가 아웃과 세이프가 결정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일루수를 제외한 나머지 내야수는 다 오른손이어야 합니다. 일루수는 왼손이면 약간 유리한 경우도 있죠. 포수의 경우에는 도루 저지와 시야 확보의 차원에서 왼손잡이가 없습니다. 야구는 포수에서 볼 때 타자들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움직이는 경기죠. 만약에 포수가 왼손으로 송구를 해야 한다면 오른손에 글러브를 끼잖아요. 그럼 일루 주자를 볼 수가 있겠어요. 도루하려고 달리는 것도 곤란하죠. 앞에 분이 일 루 송구를 이야기하시던데 이 루 송구는 별다른 문제가 없죠. 시야 확보가 문제지. 하지만 삼 루 송구는 시간이 더 걸리죠. 왼손으로 던지려면 잠시만 생각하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왼손잡이 내야수가 있다고 하신 분, 우길 걸 우기세요. 절대적으로 왼손잡이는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없고 메이저리그도 없고 일본 야구도 없습니다. 다만 타격을 왼손으로 하는 겁니다. 내야수는 아니지만 이치로가 대표적이겠군요. 이치로는 원래가 오른손잡이죠. 우완 투수 출신이죠. 하지만 타자로 전향을 하면서 출루율을 높이기 위해서 좌타로 바꾸었죠. 이치로가 그 덩치들이 있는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어깨가 좋아야 하는 포지션인 우익수를 보는 이유는 투수 출신으로 엄청나게 송구가 빠르고 정확하거든요. 우리나라의 신재학 선수만큼이나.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